귀티나는 여자의 다섯 가지 비밀. 나이를 먹어도 사람들 눈에 참 고급스럽다는 말을 듣는 분들이 있죠. 오늘은 귀티가 자연스럽게 풍기는 여성들의 특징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터치 두 번 하시면 건강한 삶이 찾아옵니다. 차분한 말투와 여유 있는 목소리. 귀티나는 여성들은 목소리가 조급하지 않고 말투가 늘 차분합니다. 상대방이 편안함을 느끼도록 여유 있는 톤으로 말하죠. 단정하고 깔끔한 옷차림. 화려하지 않아도 옷차림이 단정하면 고급스러움이 배어 나옵니다. 특히 깨끗하게 관리된 옷은 나이를 불문하고 품격을 더해줍니다. 작은 부분까지 관리하는 습관. 머리카락, 손톱, 신발 같은 작은 부분을 신경 쓰는 게 귀티의 비밀입니다. 소소한 습관에서 차이가 드러나죠. 따뜻한 눈빛과 미소. 사람을 바라볼 때 따뜻한 눈빛, 그리고 자연스러운 미소가 귀티를 만듭니다. 얼굴 표정 하나가 그 사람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여유와 품이 있는 태도. 허둥대지 않고 늘 여유를 잃지 않는 태도. 그 차분함이 바로 고급스러움의 핵심입니다. 귀티는 특별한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과 태도를 바꾸면 누구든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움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지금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생활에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